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벽조교 전문가 강백호입니다. 팔월 이십삼일 팔월의 사 주차 부산 금요경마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아홉 개 경주가 펼쳐지는데요. 지난주에는 부산 금요경마에서 상당히 중배당이 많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번 주 역시도 지난주에 이어서 상당히 혼전 구도가 많습니다. 현장에서 인기권 마필들이 배당판을 주름 잡겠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상당히 중배당이 나왔던 지난주였는데요. 이번 주에도 지난주와 흡사한 중배당이 많이 나올 수 있는 만큼 배팅의 신중을 기하시길 바라면서, 자, 금요경마 강백호가 준비한 현장 승부처는 이 경주, 사 경주, 육 경주, 이 경주, 사 경주, 육 경주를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해서 넉넉한 중배당을 노리는 만큼 배당 좋아하시는 분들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자, 이번 주에 관심 기수로는 유현명 기수가 구백구십구 승. 자, 지난주 일요일 날 백, 아, 천승을 할 줄 알았는데 결국은 못했고요. 또 십칠 조 장세한 마방이 이백구십구 승. 아, 몇 개 경주 출전을 하고 있는 만큼 관심 마방으로 체크를 하시길 바라면서 팔월 이십삼일 강백호가 준비한 내용을 가지고 일 경주부터 출발합니다. 자, 금요경마 일 경주입니다. 천 미터 경주가 되겠고요. 자, 이번 경주는 초반에 발빠른 마필들이 많이 출전을 한 가운데 현장에서는 오 번 우승의 파랑새, 칠 번 맵시컬러, 뭐 더 나아가서는 일 번 모닝 브라보까지 인기를 나눠 가지는 경주입니다. 자, 우선적으로 현장에서 많은 인기를 모을 오 번 우승 파랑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린다면, 직전에 일 분에 뛰었습니다. 자, 하지만 상당히 가벼운 불량주로의 일 분대의 걸음이었고요. 아, 오피서 자마인데 김호수 기수가 뭐 다시 한번 정성을 다했고 상위군 마필과 병합훈련 시 걸음은 좋은데 말 그대로 승급전이라는 겁니다.
자, 지난주에도 승급전 마필들이 그렇게 고전을 했던 경주가 많았는데, 자, 오 번 우승의 파랑새는 전개 이점이 상당히 좋죠. 자, 안쪽에 일 번 모닝브라보라는 발빠른 마필도 있지만 무조건 선행을 나간다라면 승급전이라도 아낄 이유가 없는 마필이고요. 아, 안쪽에 일 번 모닝브라보가 아, 열제, 예, 좌전 열제 앞 그 발굽이 갈라지는 아, 그런 우전 열제 병력을 갖고 나왔지만은, 자, 이 마필은 단점이라면은 무조건 선행을 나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오 번 우승의 파랑새와 일 번 모닝브라보의 스타트 능력이 일단 출발하는 동시에 거의 비슷한 조건으로 나옵니다. 그렇다면 오 번 우승 파랑새도 모래를 맞아보지 않았고 일 번 모닝브라보는 모래를 맞아봤기 때문에 안쪽에서 먼저 나온다면, 자, 일 번 모닝브라보도 공백은 있지만 상태는 좋고요. 자, 팔 번 뷰티풀 마린 십칠 주의 공백을 갖고 나왔고 직전 대비해서 부담 중량이 삼 점 오 킬로그램가 늘었는데 직전에는 모두 혼합 사 등급 강한 상대들 틈에서 점핑을 했던 마필입니다. 이번에는 오 등급에 내려왔고 거기에 등짝을 보강한 유현면 기수가 기승을 했다라면 충분히 해볼 만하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 강백호가 노리는 마필은 바로 이 번 뉴퀸이라는 마필입니다. 최근 모두 선두권 또 직전 경주 김호수 기수가 선행을 나갔는데 이번에 공교롭게도 거리를 대폭 줄여 나왔다는 겁니다. 최근에 모두 천삼백에서 무너지는 걸음을 보였지만 이번에는 이 번 게이트에 발빠른 일 번, 오 번을 제외하고는 아, 일 번, 오 번, 그 외곽에 뭐 구 번 스톨런 뷰티도 뭐 승급전이기 때문에 아, 요런 마필과 바로 이선 전개만 나가준다라면 거리가 줄었기 때문에, 자, 강백호는 공격적인 마필 바로 이 번 뉴퀸을 배팅권의 중심에 놓고 이 번을 놓고 오 번과 일 번, 팔 번 쪽으로 조금은 넉넉한 배당 쪽으로 추천을 드리면서, 자, 이 번을 놓고 오 번, 일 번, 팔 번 세 마리 추천드리면서 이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이 경주 천 미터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경주고요. 이번 경주는 아홉 마리가 출전한 가운데 실전 경험이 있는 육 번, 칠 번을 제외하고는 모두 데뷔전을 나서는 마필입니다. 자, 과연 현장에서 <clears throat> 일 번 클린처라는 마필이 인기를 모읍니다. 등짝이 누굽니까? 최시대 기수입니다. 아, 최근에 최시대 기수 말 타는 거 보면 예전에 이런 기승술이 아니었죠. 살, 냉정하게 따진다면 최시대 기수가. 근데 경마 팬들이 현장에서 말하기를 옛날 최시대가 아니다. 정말 입에 담기 험할 정도로 그렇게 욕을 많이 합니다. 자, 그거를 좀 두 귀가 뚫렸으면 들릴 텐데 참 말 타는 거 보면 정말 화가 많이 납니다. 지난주에도 인기마 가지고 최근에 서울에서는 김동수, 부산에서는 최시대.
아, 마음에 안 듭니다. 자, 일 번 크린처 데뷔전을 나서는 마필이 대가리로 팔린다. 이거 한번 검증도 좀 필요해 보입니다. 또 이 번 헌치도 주행조 검사 때 걸음은 좋았지만 한 번에 능력 미달이 됐던 마필이고, 자, 삼 번 금화클래식 같은 경우는 삼억 천팔백만 원짜리 마필인데 과연 등치만 좋고 말값이 비싸다고 바로 실전에서 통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배당으로 때려야 되는 경주입니다. 자, 직전에 현장에서 대가리 놓고 때렸지만 전개가 꼬였던 마필을 복승식의 축을 놓고 때린다면 인기 오 위권 밖으로 밀릴 정도의 마필입니다. 자, 복병만 놓고 이경주 강백호와 배당 좋아하시는 분들만 현장 승부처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삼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삼 경주 천 미터 경주입니다. 또 현장에서 팔리는 오 번 페르디 도로켓이라는 마필, 직전 경주에 현장에서 인기 일 위였는데 이 마필이 전형적으로 선행을 나가야 되는데 직전에 요하니스 기수가 허우적대면서 공백도 있었고 앞에 나가지를 못했는데, 자, 요번에는 뭐 최시대 기수가 또 훈련을 했고, 어, 국산 육 등급 예스페어라는 마필과 병합훈련까지 하면서 의지를 보였는데 여기서는 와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가지고 못 오면은 정말 욕 많이 얻어 먹어야 됩니다. 또 일단 발도 빠르고 거리를 천 미터까지 줄여나왔고 일단 순발력이 좋은 마필들이 몇 두 있지만은 그래도 육 번, 아, 오 번 페르디 포로켓, 아, 도로켓. 자, 이 녀석은 배팅권의 중심에 놓고, 자, 후차권에서 세 마리가 먼저 팔리는 텐데 삼 번 뷰티풀 코리아 정동철이가 사 번 그랜드 질주와 두 마리를 조교를 해놓고 삼 번 뷰티풀 코리아에 가서 앉았습니다. 어떤 이유일까요? 사 번 그랜드 질주가 똥말이라고 판단을 했을까요? 아니면 훈련을 해놓고 유현명 기수를 기승을 한 걸 본다라면 사 번 그랜드 질주, 뭐 훈련 상태 좋고요. 삼 번 뷰티풀 코리아 역시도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인기도에 좀 밀릴 마필 육 번 초동대장, 직전 경주의 우주 전낭기 낭염 병력이 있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앞에도 나오지를 못했는데, 자, 이번엔 정우주 기수가 감량 이 점으로 있고요. 일단 삼 번, 사 번, 오 번 인기권 마필이지만 육 번 초동대장도 발이 빠른 만큼 감량 이 점으로 밀어붙인다면 육 번 초동대장까지 반드시 노려야 될 마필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고요. 뭐 직전 경주보다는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린 황금빛 마생, 마체가 좀 얇기 때문에 이 녀석은 자력으로 올라오기에는 조금은 좀 불안 요소가 있지 않겠느냐. 이번에는 게이트도 외곽으로 밀렸기 때문에 오히려 강백호는 오 번, 육 번이 주력 원틀 마권으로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뭐 삼 번, 사 번은 인기를 많이 모으기 때문에 배당은 높지는 않을 겁니다만도, 자, 일단 주력 원틀 오 번, 육 번, 자, 거기에 사 번과 삼 번까지 한번 공략해 보시길 바라면서 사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사경주는 강백호의 현장 승부처입니다. 자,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고요. 모두 천삼백 미터에서 뚜렷한 걸음을 보이지 못하는 마필들. 그 가운데 사 번 파티라이언 직전에 견갑부 좌상으로 인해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사실 직전에 불량주로에서도 뛰는 걸음을 놓고 본다면 끝걸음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아, 또 나름대로 이번 경주는 사 번 파티 라이언이라는 마필이 뭐 특별한 선행권 마필 십 번 와일드 가드를 제외하고는 발빠른 마필이 없어서 앞에는 뭐 붙어보겠지만은, 자, 저는 이번 경주 배당이 나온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인기권 마필들이 그렇게 강자도 없고 그렇다고 뚜렷한 축마를 세우기도 어려운 경주입니다. 현장에서 빨갱이 배당으로 팔리는 마필들을 모조리 뒤로 하고 때리는데요. 자, 최근에 제가 현장에서 노리고 있는 마필, 직전 경주에는 제대로 말머리를 못했는데 요번에는 승부조교를 무장한 마필. 자, 이번 경주 아, 승부조교를 무장한 놈이 하나가 있는데, 자, 분명한 것은 인기권 마필에 밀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배당을 내줄 복병마를 놓고 철저히 중배당, 빨갱이 배당을 잘라내고 때리는 사경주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경주 천삼백 미터고요. 이번 경주는 일 번 원더풀 컨트리. 만약에 유현명 기수가 아, 일, 이 전반부 경주에 우승을 못하면 이거 가지고는 오겠죠. 일 번 원더풀 컨트리 레이팅 삼십오 점에 부담 중량 오십칠 킬로그램. 하지만 김영관 마방의 유현명 기수가 마무리 조교까지 강도 높게 했고 혈통적 값어치 높고 일 번 게이트고 앞에도 갈 수 있고, 자, 일 놓고 때려야죠. 자, 후차권 마필 중에서 십이 번 더팩트라는 마필이 직전에 마지막에 올라오는 끝걸음을 발휘하면서 입상에 성공을 했는데, 사실 이 마필도 초반은 좀 느린 마필입니다. 그래서 앞선이 무너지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아, 이번 경주는 뭐 부담 중량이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늘었고 외곽이지만은 직전에도 외곽에서 마지막에 올라오는 걸음이 좋았던 만큼 십이 번 더팩트는 무시할 수 없는 마필이고요. 자, 팔 번 원찬스라는 마필도 직전에 따라가는 전개였습니다. 비록 십이 번 더팩트한테는 한 발이 부족했지만은 착차가 거의 없었습니다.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거의 동시 패션으로 들어갔는데, 자, 팔 번 원찬스도 기승기수는 조금 불안하지만은 자, 충분히 입상 기대치를 노려볼 수 있겠고요. 아, 나머지 마필들은 뭐 오 번 해피게이트는 부담 중량이 너무 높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직전 경주에 뭐 일 번 원더풀 컨트리한테 한 뭐 한, 한 다섯 마신 정도 지는 걸음이라서 오히려 이 번 러브레터라는 마필이, 자, 이번 경주 송경훈 기수인데, 아, 이번 경주를 대비해서 송경훈 기수 조금 등짝이 덜덜하죠. 최근에 송경훈 기수가 말 타는 꼬라지 보면.
아, 조금 불안한데 뭐 게이트 이점도 좋고, 자, 이 번 러브레터 배당권 마필 하나 더 설명을 드린다면 예, 삼 번 배달이 삼총사입니다. 이 마필이 직전에 김혜성 기수가 기승을 하고 초반이 느렸는데 마지막 직선주로의 추입력은 상당히 여유가 남았었던 마필입니다. 현장에서 인기도에 좀 밀려있는 마필이라 설명을 드리는데 이번에 정우주 기수가 상당히 그 외산 삼 등급 스타로드라는 마필과 병합 시 걸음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뭐 실전에서 마흔 번을 뛰면 마필이라 믿을 수는 없겠지만 만약에 앞선이 무너지기를 기다렸다가 추입을 끌어낸다면 삼 번 배다리 삼총사는 배당 마필로 손색이 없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아, 저는 최근에 뭐 네 구멍을 잘 안 때리기 때문에 자, 일 번을 놓고 십이 번이 기본 마권이고요. 자, 거기에 이 번, 팔 번, 뭐 삼 번 어, 배다리 삼총사는 배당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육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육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천팔백 미터 강백호가 세 번째로 준비한 현장 승부처. 현장에서는 삼 번 기적의 적토마, 사 번 닥터 위크가 팔리는 경주인데요. 자, 둘 중에 다 데리고 가서는 빨갱이 배당이기 때문에 먹을 게 없죠. 자, 등짝은 좀 덜덜해진 최시대 기수가 기승한 삼 번 기적의 적토마. 직전 경주에 제가 노려봤던 마필입니다. 자, 초반은 좀 느리지만 마지막에 올라오는 끝걸음이 여유가 있었는데 삼 번 기적의 적토마를 놓고 때릴 겁니다. 자, 문제는 후차권 마필은 빨갱이 배당에서 쉽게 끝날 배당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인기마에 붙여서 저배당 있다 없다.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넉넉한 중배당까지 때리는 육경주 강백호의 세 번째 현장 승부처. 이번 주 금요경마는 모두 배당을 노리고 들어가기 때문에 자, 삼 번을 놓고도 때려먹기 좋은 배당으로 현장 승부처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칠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칠 경주 천사백 미터고요. 자, 승급전에 나서는 마필이 인기를 모으겠고 또 최근에 높은 부담 중량으로 결정력 부족을 보이는 이 번 그레이트록 유현명 등짝으로 보강을 했고, 자, 외산 사 등급 뭐 마필과 병합훈련, 요룡, 오룡이라든지 클리터 뭐 이런 마필과 병합훈련을 했는데 이 마필의 단점이라면 좀 부담 중량이 예민하지 않느냐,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직전에도 오십칠 킬로그램를 달고 마지막 한 발이 부족했는데 이번엔 또 편성의 호기를 맞이할 만큼 아, 곱게 이 반매 전개, 바로 따라가는 전개라면 이 번 그레이트록 안고 가셔야 되겠고, 사 번 영광의 포스라는 마필이 직전 경주 선의부에 혼자 뛰었죠. 거의. 자, 그런데 이번에는 거리를 늘려나왔습니다. 최근에 실전 기복을 보였지만 정동철 기수, 뭐 나름 직접 훈련까지 다 하면서 의지를 보였고요. 자, 여기서 배당권 마필은 오 번 백년시대라는 마필인데 이 마필이 초반은 좀 느린 단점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직선주로 끝걸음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아, 선두권이 무너지기를 기다렸다. 막판 한 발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강백호는 삼 번 쏜살 공백을 좀 갖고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임성실 기수의 기승술로 밀어붙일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초반 발이 빠르기 때문에 비록 거리적인 경험이 천사백 미터에서 조금은 결정력을 부족, 부족했는데 뭐 직전에 뛴 걸음을 놓고 본다면 부담 중량도 대폭 오십오 킬로그램, 마체는 좀 얇지만은 충분히 근성은 갖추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현장에서는 조금 인기도에 밀려 있겠지만 아, 삼 번 쏜사를 놓고 삼 번, 사 번 자, 기본 마권이 되겠고요. 자, 안쪽에 이 번 그레이트록이라든지 오 번 백년시대. 사실 이번 경주는 전력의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베팅에 신중을 기하셔야 되겠고요. 비록 승급전 삼 번, 사 번 마필이 상승세의 걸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삼 등급에서 걸음의 정체를 보이는 마필들의 틈새를 노려볼 수 있다. 삼 번, 사 번 주력 마권이고요. 삼 놓고 이 번, 오 번까지 추천을 드리면서 팔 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팔 경주 천이백 미터입니다. 이번 경주는 일 번 영광의 시대를 비롯해서 팔 번 명신파워, 구 번 영천 히어로, 뭐 더, 더 나아가서는 오 번 제도약의 반석도 인기를 나눠 가지겠는데, 자, 일 번 게이트에 있는 영광의 시대라는 마필이, 자, 게이트 이점은 상당히 좋지만은 그렇게 초반이 빠른 마필은 아닙니다. 직전에 일 번 게이트로 최적 전개였는데, 자, 이번에는 곱게 이 반매 이 선 전개가 가능한 마필이고요. 팔 번 명신파워 역시도 직전에 천사백 미터에서 입상을 했는데, 자, 직전 경주 과다 채찍을 냈습니다. 그만큼 깝대기를 베꼈다. 또 팔 번 명신파워 역시도 그렇게 초반 빠른, 빠른 마필이 아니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번 경주는 마음만 먹으면 십 번 퍼펙트 신화라는 마필이 선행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관절염으로 조금 공, 어, 뭐라고 그럴까요? 공백 육 주 만에 나왔는데, 자, 이번에 송경훈 기수가 또 초반부터 적극 공세를 나선다라면 충분히 해볼 만한 아, 복병권 세력의 마필이 되겠고요. 강백호는 구 번 영천 히어로를 놓고 때릴 예정입니다. 자, 직전 경주에도 높은 부담 중량으로 따라가는 전개였지만 마지막 끝걸음도 살아 있었고요. 이번엔 진겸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나름 이번 경주 거리를 천이백으로 줄여나왔고, 거기에 또 부담 중량 역시도 사 점 오 킬로그램에 이 점까지 있다라면 매니피 혈통에 구 번 영천 히어로가 초반부터 밀어붙일 수 있겠고, 또 종반 뚝심도 갖추고 있는 만큼, 자, 이번 경주는 자, 구 번 영천 히어로를 놓고, 자, 일단 원틀 마권으로는 구 번, 팔 번이 주력 원틀입니다. 자, 나머지 마필, 자, 외곽의 십 번 퍼펙트 신화라든지, 자, 일 번 영광의 시대, 왠지 이렇게 뭐 땡기는 그런 맛은 없는데, 뭐 일요일날 국산 삼 등급 이기다라는 마필과 병합훈련시 걸음은 좋기 때문에 또 뭐 아낄 이유는 없다라고 보여지는 일 번 아, 영광의 시대. 아, 대, 이번 경주는 배당을 노려본다라면 사 번 천년의 강이라는 마필인데, 이 마필이 직전 경주에 삼 등급으로 강등이 되면서 부담 중량이 높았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거리를 줄여 나왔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 경주 사 번 천년의 강이 발이 빠른 만큼 앞선에 갖다 조져놓고 버티기를 노린다라면 아, 여덟, 여덟 시 반 정도라면은 야간 경마거든요. 그래서 앞선 마필이 유리할 수 있는 사 번 천년의 강은 배당 쪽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면서, 자, 구, 팔 주력 원틀로 자, 구 번, 팔 번을 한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구 놓고 뭐 일 번, 사 번, 십 번까지 공략해 보시길 바라면서 마지막 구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구경주 천이백 미터 단거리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인기마 접전 경주인데 사 번 지국천왕. 아, 직전에 공백이 있었는데 체중이 십칠 킬로그램가 빠졌었죠, 현장에서. 자, 외곽에서 선행을 또 나가기는 나갈 텐데, 자, 이 마필은 제가 그렇게 썩 선호하는 마필, 즉 뒤가 그렇게 좀 짧은 마필이라 선두 추천을 드리기는 좀 어렵고, 십일 번 오섬킹이지 부담 중량이 늘었지만 자, 외곽에서 빨리 거리를 줄여 나왔기 때문에 앞선에 나올 마필이고요. 자, 안쪽에 삼 번 당대알파라는 마필이 김호수 기수인데 체격이 상당히 좋습니다. 결정타는 좀 부족하지만 이번 경주 바로 이 반매 전개가 가능한 마필이고요. 자, 팔 번 닥터 썬더 역시도 승급전에 아낄 이유가 없겠고, 직전 두 번의 경주에서 상승세의 걸음은 무시할 수 없는 마필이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경주 노리고 들어가는 마필은 육 번 퍼스트 체인저. 부담 중량이 좀 높아진 게 흠입니다. 또 실전에서 징검다리 승부를 하는 게 흠인데, 아, 전개 이점이 상당히 좋죠. 이번 경주는 이 번 초동스카이라든지 사 번, 육 번 이런 마필들이 앞선에 치고 나올 텐데, 자, 이번에 리차드 기수가 한번 다시 한번 정성을 들여서 훈련을 했고, 비록 부담 중량이 좀 높지만 직전처럼 힘 한 배를 잘해서 레이스를 이끌어 나간다라면 육 번 퍼스트 체인저까지도 입상 도전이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자, 저는 인기마 하나는 사 번 지국천왕은 현장 상태를 한번 체크를 한 이후에 공략해 보시길 바라겠고, 오히려 육 번 퍼스트 체인저를 놓고, 자, 십일 번 사, 어, 십일 번, 팔 번, 사, 삼 번 이렇게 세 마리, 육 번을 놓고 삼, 팔, 열하나, 육 번을 놓고 삼, 팔, 열하나 이렇게 세 마리 마필을 적극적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면서, 자, 구경주 강백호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일요일날 강백호와 함께해 주신 분들 상당히 마음도 좀 상하셨고 강백호 욕도 많이 하셨을 텐데요. 이번 주는 지난주에 복수전을 멋진 역전극으로 한번 만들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경마, 경마가 어렵고 힘들 때 현장에서 강백호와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